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로비오트입니다. 벌써 2021년의 마지막 달 12월이 다가왔고, 그 말인즉슨 제가 월간 견적을 찍어야 될 타이밍이 되었다라는 시간이 왔습니다. 빠르고 빠르고 빠르게 이번에 좀 진행을 한번 해보기 전에 일단 인텔 12세대가 나왔죠. 다이렉트 9 게임들 몇몇 게임들 제외하고 특히 롤이라든지 카운터 스트라이크 그롭 같은 걸 제외를 하면요, 5600X를 이제 놔둘 때가 됐습니다. 실질적으로 새로 사시는 분들은요, 새로 사실 분들은 굳이 갈 필요가 없다라는 점 참고를 좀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그 CPU 회사는 좀 난리가 났겠죠. 그래서 뭐 하는 말이 윈도우 11을 꼭 써야 된다느니, 뭐 DDR5를 꼭 써야 된다느니 말이 많은데 팩트로 묵직하게 날려드릴게요. 윈도우 10을 사용해서 DDR5를 벤치로 한 퀘이사존이라든지 아니면 해외 벤치에서도 뭐든지 다이렉트 9 게임을 제외하고는 다 인텔 12세대가 훨씬 더 성능이 좋게 나오는 거는 팩트입니다. 네, 팩트이고요. 윈도우 10에서 DDR5를 꼽았을 때 오히려 성능 저하가 발생하고 있는 부분, 그렇기 때문에 DDR4로 구성했을 때는 약간의 성능 향상이 있다라는 점 여러분 꼭 머릿속에 넣어두셨으면 하는 것이 저의 개인적인 바람이고요. 이 말인 즉슨 5600X, 5800X보다 12600K죠. 훨씬 더 성능이 좋다 라는 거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제가 조만간 아마 방송을 한번 할 거예요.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가기 전에 방송을 할 수도 있고 이 영상이 올라간 이후에 방송을 또 할 수 있는데 그때 한번 직접 눈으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빠르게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먼저 일단 저가 사무용입니다. 0100으로 구성을 했고요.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40만원대로 구성한 4코어 8thread 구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격이 많이 내려왔어요. 10150 같은 경우에는 10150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점점점 점점점 가격이 내려간다라고 하면은 더 저가형 사무용, 저가 사무용 구성하는 거는 크게 나쁘진 않을 것이다 라는 것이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간단한 캐드까지는 가능은 하지만은 좀 하드한 포토샵 작업이라든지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6코어급 사용해 주시는 거를 개인적으로 추천을 해드리고요. 아니면 5600G, 5700G로 가는 방법도 있기는 합니다만은 개인적으로 아직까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이쪽은 솔직히 문제가 좀 많았기 때문에 하드하게 뭐 CPU를 만지거나 그러는 게 아닌 이상은 좀 아직까지는 제외를 해주시는 거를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리는 바입니다. 고가 사무용입니다. 고가 사무용 역시 크게 차이는 없다 라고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12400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이것도 가격이 이제 50만원대 중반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저가 가성비 혹은 고가 사무용 견적이 될 것이라고 보여지고요. 나중에 여기에 뭐 그래픽카드를 꼽아서 쓴다 하면은 충분히 FHD 게이밍까지는 활용이 가능하다, 3060 Ti까지는 활용하다라는 것이 저의 개인적인 지론이고요. CPU 자체만요. 지금 파워는 500으로 구성을 했기 때문에 2060까지는 활용이 가능하겠지만은 그 이상으로 가실 거면은 파워를 600 혹은 650, 700으로 구성을 해주시는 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기본적인 16기가 구성이기 때문에 간단한 캐드, 이거는 3D 캐드를 제외하고 2D 캐드 기준입니다. 2D 캐드 같은 경우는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여기 이제 포토샵까지는 가능하고 일러스트레이터나 아니면 포토샵에서 이펙트를 많이 넣는 작업을 하신다고 하면은 GT1030 정도의 그래픽카드를 넣어주시는 거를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리는 바입니다. 뭐 여기에 뭐 5600G를 가야 된다라는 방법은 있지만은 5600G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내장 그래픽의 성능이 뛰어날 뿐 작업적인 부분의 성능이 아니라 게임적인 부분의 성능이기 때문에 제외를 하는 겁니다. 분명 그래픽 스코어라든지 게임 성능은 분명 1030급이 나오는 거는 맞습니다만 그에 따른 명령어라든지 혹은 작업적인 부분에서의 능력치는 오히려 인텔 내장이 조금 더 낫다, 혹은 인텔 내장이 사용하기 편하다, 아니면 그냥 아예 1030을 넣는 게 낫다 라는 것이 저의 개인적인 이론이고 많은 하드웨어 유저들의 평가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꼭 참고를 해서 머릿속에서 잊지 않아 주셨으면 합니다. 개인적으로. FHD 최저 게이밍입니다. 11400F가 벌써 20만원 언더까지 무너졌어요. 안 팔려서 팔리는 거 뭐 이렇게 뭐 가격을 다운시켰다라는 말도 있지만은 우리에겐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싸게 팔아준다는데. 그래서 한번 구성을 한번 해봤고요. 1650 슈퍼입니다. 옛날부터 제 방송을, 제 견적을 보셨던 분들이면 아시겠지만은 1060 3기가 기반의 성능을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틀그라운드 국민 옵션이라든지 롤 풀옵션, 오버워치 옵션 타협 정도까지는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다라는 점만 좀 참고를 부탁드리고 싶고요. 일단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솔직히 이 가격대에 사고 싶은 가격은 아니에요. 옛날이었으면 이게 2060 가격이니까요. 어쩔 수 없이 지금 구성을 한 거라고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1650 슈퍼가 있기 때문에 구성을 해드리는 견적입니다. 이게 만약에 이제 솔드 아웃이 된다라고 하면은 견적을 바꿔야 되는 부분 참고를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최신 게임들 있죠. 뭐 포르자라든지 리니지 W 같은 것도 이거는 어렵습니다. 권장사양 미만이에요. 그런 거를 하실 분들은 이거보다 훨씬 더 높게 구성을 하셔야 된다는 점 참고를 부탁드리고요. 1650 슈퍼이기 때문에 뭐 디아블로2 같은 경우에는 옵션 타협 뭐 중업 정도 하시면 충분히 프레임이 유지가 가능하다라는 점 참고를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엔 FHD 중급 게이밍이에요. 11400 똑같이 구성을 했고요. 그래픽카드는 정말로 간만에 RX 660을 넣었어요. 넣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라인이 없어요. 라인이 전멸된 상태입니다. 뭐 1660 Ti, 1660, 1660 슈퍼 다 가격이 지금 정말 골로 간 상태고요. 그렇다고 2060을 넣기에는 가격이 좀 많이 뛰기 때문에 RX 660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1660 슈퍼랑 2060 사이의 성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지간한 FHD 게임들은 다 옵션 타협해서 고주사율 플레이가 어느 정도 가능한 구성의 시작점이다 라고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6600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약간의 블랙아웃 상황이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딱 견적왕에서 구매하시면 AS는 확실하게 해드리니까요. 그리고 일단 저는 하드웨어 유저이기 때문에 하드웨어 유저가 추천하는 겁니다. 이상한 뭐 1대1로 뭐 따라와서 팔아 뭐 그런 거 전 정말 싫어하고요. 특히 유저 출신이기 때문에 그런 꼬라지 못 봅니다. 업체 마진 따져가지고 팔겠다라는 것은 저는 정말 극혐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거에 안 말려들었으면 하고요. 유저가 꼭 짜야 되는, 유저가 꼭 봐야 되는, 유저가 꼭 추천하는 견적으로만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일단 150만원 미만대로 구성이 가능하기 때문에 FHD에서 좀 오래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정도면 저는 충분하다라는 것이 저의 개인적인 지론입니다. 약간 아쉬운 점은 있지만은 지금 당장에서 뭐 앞으로 1년, 2년 정도 사용하시기에는 크게 문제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FHD 상급 게이밍입니다.
오래간만에 라이젠, 다섯 번째 만에 라이젠이 나왔어요. 네, 다섯 번째 만에 라이젠 CPU로 구성을 했고요. 5600X의 3060 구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지간한 옵션, 어지간한 FHD 해상도에서는 다 옵션 타협하면요, 엄청나게 고주사의 플레이도 가능하다라는 점 참고로 좀 부탁을 드리고요. 다만 이제 배틀필드 새로 나온 거라든지 포르자 같은 경우에는 좀 옵션 타협을 좀 더 많이 해주셔야 될 수도 있어요. 지금 현재로서는 그런 부분은 좀 있고요. 그러나 지금까지 나와있던 게임들을 기준으로 하면은 상호 플레이를 해도 되고 뭐 중호 플레이를 해도 되고 다 가능한 것이 이 3060 그래픽카드의 현재로서의 포지셔닝 장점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지난달까지만 하더라도 거의 가격대가 200만원 근처까지 나왔지만은 지금 170만원 혹은 180만원대 정도에서 구성이 가능한 견적이기 때문에 충분히 나쁘지 않다라고만 좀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QHD 게이밍이에요. 네, 3070으로 구성을 했고요. 3060 Ti는 지금 가격이 3070이랑 가격 차이가 안 나서 그냥 날려버렸습니다. 예, 3060 Ti가 왜 지금 없고 비싸느냐? 예, 채굴 성능이 가장 좋아요. 3060 Ti부터 3080까지 채굴 성능이 비슷비슷합니다. 또이또이해요. 전성비까지 생각을 하면요. 그렇기 때문에 없어요. 그냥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3070으로 구성을 했고요. 어지간한 게이밍들은 다 QHD에서 옵션 타협하거나 풀옵션을 하더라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한 부분이고요. 다만 역시 최신 게임들을 좀 하기에는 옵션 타협을 당연히 해주셔야 된다는 점, QHD에서 활용하실 거면요. 물론 FHD에서 하실 거면 모든 게임 싹 다 그냥 최상업을 하셔도 엄청나게 높은 프레임을 유지할 수 있다는 점 참고로 좀 부탁드리고요. 추가적으로 설명드릴 부분은 없을 것 같은데, 나는 램오버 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삼성 옛날 거 있죠? 21300 clock짜리 산 다음에 B50 메인보드로 가서 램오버를 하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라고만 설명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QHD 상급 게이밍이에요. 3070 Ti로 구성을 했고요. 실질적으로 FHD에서는 70이랑 70 Ti의 성능 차이가 그렇게 크게 나지는 않습니다. 다만 QHD 4K 해상도까지 올라가게 되면은 차이가 조금씩 조금씩 난다는 점 참고로 좀 부탁드리고요. 3070 Ti까지 올라오게 되면은 거의 모든 게임이 다 풀옵션 QHD에서 하더라도 어느 정도 일정 수준의 프레임이 유지가 된다. 요즘 게임이 아닌 이상 이전 좀 나왔던 게임들은 그냥 풀옵션 딱 갈가놔도 뭐 144Hz, 뭐 180Hz까지도 유지가 되는 아주 좋은 그래픽카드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인텔로 구성을 했어요. 왜냐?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자면 게임 성능은 이미 뒤집어졌다. 메모리는 일부러 21300 clock으로 구성을 했는데 램오버를 하면은 격차는 점점 점점 더 벌어진다는 점. 그리고 예전부터 말씀드리지만은 인텔이 램오버 clock이 훨씬 더 좋습니다. 저도 한번 만져는 봤는데 훨씬 더 깔끔하게 들어가고 훨씬 더 편하게 들어가는 부분이고요. 다만 기가바이트 메인보드가 좀 걸리기는 하는데 그래서 3600 이상은 충분히 들어간다는 점만 좀 참고를 부탁드리고요. 뭐 국민 오버클럭이라든지 이런 거 한번 수율 찾아봐가서 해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는 것이 저의 개인적인 이론입니다. 최상급 4K 중급 게이밍이에요. 3080 라인업을 부활을 시켰고요. 이번에 SSD를 PNI 엑셀레이터 CS3040으로 구성을 했는데 이게 제가 보기에는 지금 가성비로 구성 가능한 PCI 4.0 제품이 아닌가라고 보여져요. 속도 자체는 5000대에 나오기 때문에 최상급 제품들이랑은 좀 아쉽게 성능 차이가 좀 나지만은 그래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한 부분이다 라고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2600KF 같은 경우에는 게임용으로 활용하면은 충분히 공냉 쿨러, 저가형 공냉 쿨러로도 발열 제어가 가능하고요. 참고로 웃긴 점은 그냥 게임만 한다라고 하면요, 12900K 같은 경우에도 공냉 중급 하나 정도만 가도 충분히 발열이 잡힙니다. 굳이 오버클럭 안 한다는 가정하에서. 다만 작업용으로 사용하신다면은 뭐 당연히 수냉 장착하셔야겠지만은 그게 아닌 이상은 충분히 RC400 정도로도 발열이 잡을 수 있다라는 점만 여러분들 참고를 꼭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자, 3080 기준이기 때문에 QHD는 당연히 풀옵션이고요. 4K gaming에서는 옵션 타협 해주시면 됩니다. 예, 다만 최신 게임 있죠. 뭐 포르자 5라든지 뭐 이런 게임에서는 옵션 타협을 해도 좀 프레임이 아쉽다는 점만 좀 참고를 부탁을 드리고요. 자, 300만원대 중반입니다. 확실히 투자할 수 있는 금액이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좀 기다렸다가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해드리고요. 다만 이 그래픽카드 상황 자체가 언제 풀릴지는 모르는 부분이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꼭 구매를 지금 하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라고 봅니다만은 당장 12월 중순, 12월 하순이 되면은 성수기가 시작된다라는 점 여러분들 꼭 참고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최상급 게이밍이에요. 12900K는 굳이 가지 않았습니다. 12700K에서 오버클럭만 해도 돼요. 이건 오버클럭 하실 분들 꼭 구매를 해주시고요. 오버클럭 안 한다고 하면은 그냥 그대로 순정으로 써도 돼요. 성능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들. 12700K로 라이젠 5900X 게임 성능 다 때려잡을 수 있어요. 월등히 좋고요. 쿨러는 국내 중급 하나입니다. 성능 다 라인 그냥 끝내버릴 수 있을 정도예요. 충분히 발열 잡을 수 있고요. 오버클럭 하실 분들은 당연히 수냉 가시면 되고요. SSD도 1테라로 넣었기 때문에 상당히 용량이 넉넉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게임 여러가지 설치해놓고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다는 점만 꼭 참고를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메모리는 일부러 오버클럭이 가능하도록 구성을 했기 때문에 오버클럭 진행해 주실 분들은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고, 나는 그냥 순정 쓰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16기가 2장 삼성전자 메모리 사용해주시면 충분히 가능하다는 점 참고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12월 견적은 이렇게 마무리를 짓도록 하고요. 작업용은 그냥 5950X, AMD 5950X를 제외하면은 그냥 다 인텔로만 구성하시면 돼요. 답이 없어요. 그냥 5600이건 뭐 5800이건 다 필요 없이 무조건 인텔 집어넣어놓고 구성하시면은 솔직히 마음에 드는 성능 나올 것이다 라고 저는 충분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방송 이 정도까지 하고요. 영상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Adiós.